에요 에요
우리는 싱글벙글쇼의 콤비 허일후 에어.
배기성 예요. 한 곡도 많다.
일 절도 길다.
한 소절만 꼭 집어 특별 레슨 노래교실.
한 줄 노래교실. 한 소절의 차이가 노래 한 곡의 품격을 좌우한다.
복잡하고 바쁜 일상, 세상 똑똑한 노래교실이에요.
오늘도 모셨습니다. 저의 스승님 박미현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흥부자 노래 강사 박미현 반갑습니다.
미안. 반갑습니다.
여호.
소리 질러 더 크게 함성.
소리 질러.
아, 아우,
와!
네,
야, 오늘 춘곤증 확 달아나겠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네네.
네, 네,
선생님 그래도 오늘 전체적으로 의상도 그렇고 봄이 좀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샤방샤방하죠? 네,
<laughs>
<laughs> 오늘 약간 살짝 좀 날씨가 좀 추웠었는데 그래도 봄바람이 있어서.
<laughs> 네, 네. 어, 그렇죠.
네네. 음.
그래도 봄옷은 입고 다녀야 됩니다.
아, 그럼요.
음,
좀 강사들은 시대를, 좀 시기를 앞서가주는 경향이 있죠.
네네.
아하.
네, 그래서 남들 추울 때 우리는 좀 바들바들 떨면서도 <laughs> 입가에는 미소.
아, 그게 좀 필요하겠네요. 네네네. 아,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예. 좋습니다. 이렇게 늘 미소 짓고 있는 우리 선생님과 오늘 배워볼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그러니까요.
네, 저 쌍둥이 가수죠.
네.
윙크의 부끄부끄라는 노래입니다.
아, 이거 부끄부끄 이 노래 정말 신나는데
네네.
맞아요.
네네.
이게 분위기 띄우는 데가 부끄부끄 이거 하면은 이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맞아요.
그렇죠.
예.
네.
약간 창피한 것도 있
그러니까 그 이제 문제는 어, 제가 좀 부를 때 부끄럽더라. 요게 요게 약간 문제긴 한데
<laughs> 네.
네네.
요 부끄부끄에서 선생님 오늘 우리가 배워볼 부분 어딥니까?
네, 이 후렴 부분인데요.
네.
요게 다예요, 사실은. 그래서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음, 음, 음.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하니 하니 여기까지입니다.
허니, 허니. 아, 허니, 허니.
아하.
하니 하니 여기까지.
허니, 허니.
네.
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laughs> 콧소리
아,
<laughs> 네네.
팡팡 넣어주면서.
좋아요.
네.
자, 이 노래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속 신청해주세요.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의 추가 이용료 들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네, 참여해주시면 저희가 물걸레 청소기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자, 일단 윙크의 목소리로 부끄부끄 원곡을 한번 들어보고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게 보겠습니다. 부끄부끄.
윙크의 부끄부끄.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이 이제 걱정에 이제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최윤서님이요.
예, 예.
이루님 큰일 나셨네.
음, 음, 음.
얼굴이 화끈화끈 하시겠네요. 힘내세요. 부끄러우면 우리가 감당해 볼게요.
괜찮으시겠어요? 예, 감당이 되시겠어요?
<laughs> 감당해 볼게요.
예, 예.
<laughs>
네.
아, 오늘 또 우리 싱글벙글쇼 생방
네네. 네네.
<laughs> 네.
마치고 아나운서국 사무실에 들어갈 때, 아, 어떤 표정으로
<laughs>
아, 아, 그럼
들어가야 할지.
네.
최대한 한번 끼를 살려보십시오.
네.
자, 아, 아니 뭐, 더 이상 부끄러울 것도 없습니다, 이제.
자, 오늘, 네. 아, <laughs> 자, 윙크의 부끄부끄 본격적으로 이제 배워볼 텐데, 네.
자, 가봅시다. 네네네.
선생님, 이 노래 매력부터 설명을 해주시죠.
네.
자, 일단 젊은 층이 좋아하는 댄스 리듬과 또
네.
네.
중장년층이 좋아하는 트로트 댄스 리듬이 적절히 조화를 이룬 댄스 트로트 곡이다.
음, 음.
아,
네.
맞아요.
요게 또 이 노래의 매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예.
자, 그러면 이 핵심 포인트도 해주셔야죠.
예, 또 써야
맞아요.
네.
돼, 또. 음.
써야 돼.
<laughs> 네.
<laughs>
자, 필기, 필기 준비됐습니다.
네.
사실은요, 그 인트로, 그러니까 첫 전개 부분에 나와 있는 요 노래가 계속 반복 리듬이에요.
네네. 네. 아하.
그렇죠, 그렇죠.
가사만 이제 바뀌어지는 거죠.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은 요즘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좀 있잖아요.
음.
그래서
네.
네.
좀 이제는 좀 부끄러워하는 게 더 사랑스럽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음.
애교.
네, 가사는 부끄부끄인데 노래 부르는 거는 거의 뭐 부끄럽지 않은 듯이 해야
네.
그렇죠, 그렇죠.
돼요, 이거는
어우,
네네.
진짜.
네. 저는 상당히 부끄러워요.
아우.
자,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콧소리를 넣어가면서,
네. 어,
콧소리,
네.
콧소리.
그리고
앙,
콧소리, 예.
몸이 나긋나긋 해야 되겠죠.
앙. 나근나근.
네. 그리고 이게
음.
나긋나긋.
빠른 노래이기 때문에 짧게 끊어라.
네네네. 짧게
네.
아, 아, 요거
끊어라.
그리고,
중요하네.
아.
짧게 끊어서.
예. 짧게 짧게 끊어주시고요.
짧게 끊어라.
네.
네네네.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부끄부끄 하면서 계속 리듬이 잔잔잔잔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는 감정, 애교 있는 감정이 섞이지 않으면 노래가 너무 맛이 없어요.
음. 어, 부끄,
음.
네.
부끄, 부끄, 이렇게 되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는 몸을,
어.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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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예, 그러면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은데.
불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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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끈.
<laughs>
<laughs>
애교
그래서 짧게
네.
있게.
끊어주고 몸은
예.
어.
나긋나긋 애교를 섞인 그런 마음으로
네.
우후.
가주신다. 그러면 이 노래는 다예요.
네네.
그래서 부끄부끄 밀당을 몸을 지그재 지그재그로 부끄부끄부끄부끄 부끄러워요.
음. 네. 야.
그래서 워요 두 글자지만
네네.
예.
잘 들어보면 워이용 따라해보세요.
아, 이게
아.
여기만.
필살기, 이게 이응 발음 들어갑니까?
네.
와.
워이용 요걸
아.
워이,
잘해야 돼요.
워이용, 아, 아, 아,
그러면서
워이용.
부끄러워, 워이용, 아.
호흡을 호흡을 입으로 뱉으면 안 돼.
네.
워이용 하면 하는 순간 박자는 저만큼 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코로 뱉어야 돼요. 워이용 이렇게. 자,
아, 미치겠네, 진짜 오늘.
아.
부끄부끄부끄부끄 부끄러워요.
예, 워이, 워이용, 예,
와이,
워이용.
예.
와이영.
요것이 바로 요 노래의 핵심이다.
와이영.
아하.
부끄부끄부끄부끄 부끄 하니 하니 이러면서 <laughs> 검지손가락으로 옆에 있는 파트너의 옆구리를 칵칵 찔러주는 마음으로 하니 하니.
아! 네.
네, 네.
자, 이리 갑시다.
아시죠? 자, 우리
저도 전데, 저는 오늘 사실 기, 배기성 씨가 더 기대돼요.
자, 이리 가. 아, 나 진짜 어떡해, 내가.
어, 그렇죠.
비겁하다! 이거 하셨던 분이 과연 이 노래를 어떻게 하실지.
터프한 목소리로 또
어우,
좋아요.
애교가 있겠죠.
어우.
자, 우리
아니, 저 또 이렇게,
네네.
모범생부터.
저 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을
네.
네네.
네.
위해서 귀염 떨 수 있어요.
아, 좋아요,
네.
예.
좋아요.
아니, 벌써부터 귀여워지는데요.
네네. 네.
네네네.
자, 준비, 시작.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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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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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 허니.
오, 잘하셨어요.
아!
이 정도면
우후!
잘하셨어요.
됐지?
네. 아니, 여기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요.
우후!
네네.
잘 보세요.
음.
네.
와이용 할 때는
네.
네네.
와이용 요 자를 빨리 끊어줘야 돼요. 네.
용을 빨리 끊어라.
이용 하고 뭐 북구가 벌써 물리고 들어가니까.
네네네.
원래 그 저희 아나운서 스타일로 하면 아,
네.
네네.
워이용은 감히 상상조차 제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아,
워이용.
네.
워이용이란 발음을 제가 해본 적이
어, 그러니까 이
네네.
없거든요.
박미현 선생이 대단하지 않아요?
워이용.
이야, 대단하십니다.
그런
워이용.
예.
허일후 씨를 와이용
네네네네.
야.
이거 하게 만들지 않아요?
그럼
부끄러워요.
이용 어째 어 꼬리를 쫙 빼줘야 돼요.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이용.
예. 그리고 나서
아하.
네네.
끄부끄부끄부끄 끄, 이 끝자가 짧아야 돼.
네.
부끄, 거의 없다.
아.
네.
네네네.
네.
묵음이다라는 마음으로 부끄, 허니 허니 해야지. 부끄 하면 벌써 허니는 저만큼 가 있다.
아, 놓쳤네. 놓치네.
아하.
그렇죠. 그래, 짧게.
자, 이제 가봅시다. 배기성 씨.
<laughs> 자, 준비.
가수 이십칠 년 차.
네, 자.
자.
준비. 시작.
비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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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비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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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 허니.
네, 갑자기 제가 창피해지고. <laughs> 아니, 그런데 그 용기에 일단 박수 한번
와, 진짜.
어, 나, 어, 아, 나 저
주세요. 와!
아.
밖을 못 쳐다보겠어.
아니, 아니. 아니, 잘하셨어요. 제가 웃자고 한 이야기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밖에서 청,
네.
정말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저, 저, 아니, 밖에서 청취자, 청취자 연결이나 하죠.
네. 그래도 누가 뭐랄 사람 하나 없어요.
네.
보통 청취 연결 갈게요가 아니라 청취나 연결이나 하시죠.
저, 연이나 하죠.
그러니까요.
어.
이래서 뭐 선생님한테 거의 들이대는 수준인데요.
아, 네. 그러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또 우리 청취자분들. 자, 어떨지.
좋아요.
첫 번째 청취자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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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반갑습니다.
수원에 살고 있는 김선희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김선희님
네.
네, 뭐 하시다 전화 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어, 라디오 듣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아, 예, 예. 아, 그건 당연한 건데.
예, 예, 제일 중요한 업무죠.
네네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아니, 평소에 우리 수요일 요 시간 좀 많이 들어보셨어요?
네네. 음, 음.
네, 계속 듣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오늘은 제가 나아요?
어.
배기성 씨가 나아요?
두 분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순간 말문이 막히셔서, 야, 이거 어떻게.
네네, 그러니까요.
예, 예.
아니, 선희 씨, 어떠, 어떻습니까?
네.
평소에 이런 노래 자주 부르시는 편이세요?
네, 저도 노래방 가면 좋아해서 자주 부르는 노래예요.
어, 원래
오.
오, 네.
애교가 많으신가 보다, 그래도.
음흠.
네네네.
네.
네, 오늘 특별히 뭐 전화 주신 이유가 있을 거라고 드는데.
어.
네.
아, 며칠 후에 저희 남편 생일인데
어.
아하.
생일 선물로 서프라이즈로 이 제가 이제 방송 타면
네.
네네.
네네.
녹음해뒀다가 좀 들려주고 싶어서.
어, 와우.
얼마,
<laughs>
최고의 선물이네요.
얼마나 기운
네.
네, 깜짝 선물로.
날까요?
네.
<laughs>
음, 그럼 최고의 어떤 북글을 또 하셔야 되겠네요.
이야. 자, 그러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녹음 버튼 누르시고요. 아, 네네.
네, 우리 김선임님 보니까.
녹음 버튼은 요즘 따로 없어요, 형.
<laughs> 예.
지금 카세트 덱 이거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정환 선생님 생각나가지고.
자, 자, 선희
자,
네.
씨.
네.
네.
준비되셨죠?
네.
네.
네, 자, 낭낭한 목소리로 애교 섞이게 잘 불러주세요.
네.
부끄부끄 준비, 시작!
네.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하니 하니.
와!
와!
와우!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완벽하게 잘하셨어요.
아니, 아니, 근데 야, 약간 지금 약간 수줍어하시는 것 같은데.
와, 네.
약간, 그렇죠?
약간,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 노래는
네.
너무,
수줍음이 있어야 되고,
네.
아,
특히 제가 채점 포인트를 오이용 요거하고 한니 한니 요거를 봤는데,
네. 네. 어.
너무 잘하신다.
어, 어,
와, 너무 잘하세요.
어.
저 완전 지금 닭살 돋았어요.
어. 아, 닭살 돋으셨어요.
네.
이야.
어.
어,
야, 완벽한데, 거의
와.
원형이 정말로 거의 완벽에 가깝다.
완벽한데요. 네네네.
이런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음.
선생님이 극찬을 해주셨는데,
어, 너무
네.
선생님
음.
잘하셨어요.
여기에서 딱 요것만 고치면 조금
네.
네네.
더 좋아지겠다.
지금 제가 보니까 거의 몸을 안 움직이고 부르시는 것 같아요.
어. 네.
몸을
음.
아.
움직이면 훨씬 더 노래가 리듬을 타면서 아주 리드미컬하게 춤을 추게 되는 거죠.
어, 어. 아.
저절로, 저, 저, 그냥 봐봐요.
그래서 뭔가 좀 어색하다는 느낌이, 네네.
몸 안 움직이고 저절로 목소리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어.
저절로 하면 저 벌써 몸을 흔드는 순간 콧소리가 나오게 돼
아. 네. 아우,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자, 그리고 더 애띠게 부르는 요령 하나.
저절로 이렇게 몸을, 네.
어떻게 하냐면
네.
애띠게, 네.
입꼬리를 이 수평으로 가장 넓게,
아,
얇게.
그리고 귀, 예, 입꼬리를
입꼬리를.
예.
넓게 해주시고요.
넓게 해주고.
네.
그 다음 귀에다가 척꼬리를 걸어.
아,
아, 코털 올려.
그러면, 예, 이렇게
걸어.
올려.
웃, 웃는 그 자체가, 예,
네네네.
네네, 네.
벌써 소리가 한 열 살, 스물 살은 어려지는 거죠.
아하. 아.
음.
몇 살?
어.
네네.
부끄부끄 이렇게 나오죠.
네네.
자, 아셨죠?
아하.
네.
네,
네.
네, 우리 선희 씨, 입꼬리, 입꼬리 거셨습니까, 지금?
한 번 더 최선을 다해서.
네.
네네, 거셨대요, 거셨대요.
자, 좋아요.
네네.
한 번 더 가볼게요.
네네. 부끄부끄 준비 시작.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어이.
다르다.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하니 하니.
아,
아, 달라졌어.
와! 확실히 달라졌어요.
야, 그러네, 진짜.
확실히 달라졌어.
와우,
어,
아니,
좋아요.
진짜.
앞에 부크가
네.
예.
들어가, 이미 웃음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게 들어가네. 야,
그렇죠.
아.
맞아요.
확실히 다르네요, 진짜.
준비가 되어 있어야
야, 이게 입꼬리를
네네.
됩니다.
걸고 안 걸고가 이렇게 큰
네.
이런 차이가 나네.
차이가 나는구나.
맞습니다.
자, 그러면 입꼬리 계속 건 상태니까 <laughs> 지금 남편에게 또 생일 축하한다고 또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남편 생일 축하해. 이번에 특별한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을 거야. 기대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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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와.
사랑해.
<laughs>
아, 선희 씨 오늘 어우
네. 야.
네.
너무 또 이렇게 잘 불러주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할까요, 진짜.
저희까지 아주 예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네. 음, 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네.
행복하세요.
자, 네.
와, 와 이게 이게 거니까
이게 거니까 확실히 다르네.
달라져요.
달라지는구나.
목소리가 달라져요.
자, 그럼 다음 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정말 너무 부끄럽습니다, 제가 지금.
아, 지금 저희를 보면서 어, 힘을 내시면 됩니다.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 음성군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김광조라고 합니다.
아유, 우리
광조 씨,
반갑습니다.
광조 씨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뭐 하시다가 전화 주셨습니까?
어, 제가 이제 덤프 트럭 운전 기사를 하는데 듣다가
네네.
아, 예, 예.
라디오를 듣다가
네.
네네.
바로 차를 세워놓고 참여를 했더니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오.
오.
아, 근데 이제 하필 부끄부끄예요. 괜찮습니까? 평소에 어떻습니까?
그럴 평소에도 많이 부끄러움 많이 타는 성격인데 더 부끄럽네요.
네. <laughs> 아니, 그렇지만, 아, 나쁜 예, 앞에서 이제 두 형들이 하는 거 들으셨죠?
네네.
네, 좀,
아, 너무 잘하시던데요,
아,
아, 이게
근데.
그래요?
잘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혼자, 혼자 계시죠?
<laughs> 잠깐만.
그럼 차 안에서.
네, 혼자 있는데도 부끄러워요, 지금 너무.
<laughs> 와, 광조 씨.
아,
네, 예.
아, 그러니까, 요럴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 안에서 혼자 있을 때가
이겨냅시다, 우리가. 한번 해보는, 이때 해보는 거죠, 뭐. 네네.
네.
노래하기에는 최고의 조건이에요.
최고죠.
네, 제가 볼 때는 아내분이나 그리고 여자친구분들한테 가장 사랑받을 수 있는, 어, 남자라고 애교 없을 이유가 없잖아요.
네. 네. 아, 네네. 혹시 결혼하셨습니까?
맞아요.
아니, 아직 미혼입니다.
그래,
네,
아, 그럼 여,
그래.
그러니까 여친.
여자친, 여자친구는요?
네.
여자친구는 있습니다.
아, 그럼
아유.
아.
여자친구를 생각하면서.
어, 제가 백 퍼센트 사랑받는 거 보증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지금 보면 김광조 씨의 목소리는 상당히 두터워요.
그러니까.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흔들어야 되는 거 아시죠?
아, 더욱더 흔들어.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입꼬리 귀에 거는 거 아시죠?
걸고.
네, 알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laughs>
어, 점점 가고 있어, 지금.
준비.
예, 예.
자, 광조 씨의 노래.
자, 시작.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오, 예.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허니 허니.
어, 잘한다.
오, 이야.
야, 너무 잘한다.
야, 제가 어, 마법의 그
너무 잘한다. 아,
네네.
미소, 입꼬리를 귀에 거는
네네.
야, 너무
거, 아우, 이거,
어,
잘한다.
야.
목소리가 아주 두꺼워가지고 사실 걱정했는데.
네, 어, <laughs>
그러니까, 어, 이야, 너무 잘하시는데요?
약간 그, 저기, 애교가 좀 있으신데요, 보니까.
아, 제가 한 애교는 합니다.
네.
제가 좀 덩치가 크긴 한데 애교는 좀 많은 편이라서.
아, 아이, 좋네,
네네네.
오,
좋네.
이야,
이야,
아니, 광조 씨,
다행이다.
네.
그러면, 저기, 원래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 딱 한 소절만.
네.
네, 원래
네네.
아, 그러니까 너무 노래 잘하실 것 같아서.
좋아하는 노래 뭐, 네. 그러니까요.
아, 이게 제가 저번 주에 그 즐거운 오후 라디오 노래장을 나갔는데 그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예, 한 소절만, 한 소절만.
네네네네, 네.
어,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 부끄부끄가 나아요.
네.
이게 낫다.
훨씬 나아요. 훨씬 나아요.
부끄부끄가 낫다. 예, 예, 예,
부끄부끄가 훨씬 나아요.
네.
예.
자, 그러면 좀 포인트 한 좀 알려주시죠. 더 잘할 수 있게.
아, 이렇게 좀 반전 있는 노래를 좀 해주셔야
네네. 네네네.
맞아, 맞아.
두터운 목소리가 요런 노래를 부르면 요렇게 또 변신도 가능하다.
네. 네.
예.
어, 이 노래 오늘 선곡 정말 제대로 된 것 같고요.
네.
자, 지금 정말 어디를 콕콕 찍어줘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잘 불러주셨어요.
음, 음. 음. 네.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안면을 쫙 깔고 불러주시면 돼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자, 대신 부끄부끄 할 때 부자에다가 조금 더 액센트를 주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어,
어.
네,
어, 어.
알겠습니다.
부끄부끄보다도 부끄부끄 좀 약간 부점 붙은 그런 마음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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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오.
네.
와이요 이거는 조금 더 몸을 흔들면서 아시겠죠?
어, 어, 어. 흔들면서.
허니 허니
네. 어,
네.
준비
네.
광조 씨, 가봅시다.
<laughs> 준비됐나요?
<laughs> 자,
준비됐어요.
오케이, 준비 시작.
가봅시다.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허니 허니.
잘한다.
아, 야.
백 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원래 잘하시네.
야, 진짜 잘하네요.
아, 노래 잘하시는
아유.
네.
분이야, 광조 씨.
네네네. 자, 그 애교, 그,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지금 여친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 네.
소희야 사랑해.
아, 좋다, 좋다.
아우,
사랑해.
아,
사랑받는 남친이네요.
네네. 진짜 이쁨 받겠네,
그러니까요.
네.
이쁨 받겠네요.
예. 광조 씨.
네.
네.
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그러게요. 네, 진짜.
네, 반갑습니다. 너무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네네.
네, 늘 안전운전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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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싱글벙글쇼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신청해 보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언제든지 도전해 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저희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어, 근데
우후.
네네.
너무 또, 어, 잘하신다.
음, 음.
그러니까요.
부럽다.
야,
이게,
네, 첫 번째 청취, 청취자, 그리고 두 번째 청취자
야, 이.
음,
네.
모두 정말 잘해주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맞아요. 네.
자, 여보세요?
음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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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대구에 사는 미니입니다.
아유, 미니님.
미니님.
네.
어, 어떻게 평소에 노래 잘 좋아하세요? 노래 부르는 거?
아니요, 제가 음치 박치기가 조금 있어서
네.
아하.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싫어하고 너무 부끄러워해요.
네네네.
어, 근데,
아, 근데 어떻게, 어떻게 오늘 도전하시게 되셨어요?
아니, 이거를 부르는 걸 너무 싫어해서 안 부르다 보니까 주위에서 너무 뺀다고 다들 한마디씩
네. 네. 아.
아,
해서 조금은 한 곡이라도 부를 수 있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신청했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딱 한곡 부르는데 부끄부끄 딱 이거 하면은,
예.
네.
우와!
그렇지.
깜짝 놀라죠.
완전히 반전인 거죠.
네네네.
예.
네, 네.
그럼 오늘 그냥 마음 편안하게 그냥.
좋습니다. 그러면 일,
네.
네.
그래요.
자, 특히 내가 애교가 없다, 노래 못한다 하시는 분은 특히나 입꼬리를 쫙 귀에 걸어 두시고
음. 음. 더, 더. 네네.
네.
음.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콧소리 장착, 부끄부끄 준비, 시작!
흔들면서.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러워요. 부끄부끄 부끄부끄 부끄 허니 허니.
우와! 이야, 뭐
잘하시는데.
우와!
잘하시네요!
아니, 아니, 누가 음치래요?
그러니까 누가 엄치네요.
와, 그러니까.
어, 누가 음치래요?
지금 노래를 뭐 엄청 싫어하는 게 엄청
어, 네.
예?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요, 끝까지 안 들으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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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요즘.
오.
이거만 하고 다 꺼버리면 되네.
예, 예.
왜냐면 이 노래는 이게 다 가장 포인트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여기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니, 이렇게 잘하시는데 누가 노래 못한다
네.
그러게요.
그래.
요.
정말, 예.
애교가 엄청나신데요, 뭐 콧소리가 커.
네, 뒤에 푸끄 하고 벌써 제가 그 부분은 제가 딱 포인트를 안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서 챙기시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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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아니, 잘하시네, 잘하시네.
야, 네. 지금 있는 그대로 잘 살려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음.
자, 그렇게 쳐다보면 부끄러워요. 부끄, 똑같아요. 가사만 바뀌죠?
음, 음.
음.
네네.
요 부분. 그렇게 쳐다보면 부끄러워요.
음.
살며시 손잡으면 부끄러워. 자, 요 부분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그래요.
네.
다른 부분.
자, 자, 그렇게, 아니, 똑같은데 가사만,
네.
맞아요, 맞아요.
가사만 바뀌는 소절이에요.
그렇게 쳐다보면 부끄러워요.
어어어어어. 네.
준비. 자, 시작!
네. 그렇게 쳐다보면 부끄러워요. 슬며시 손잡으면 부끄러워.
와, 잘하시네.
와, 잘했어요.
예,
이봐요.
미니님,
예.
네.
미니님, 제가 볼 때는 본인이 노래를 못하신다고 착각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음흠.
아니요, 선생님이 너무 잘 <laughs> 지도해 주셔서.
아, 자신감 있게 가셔도 됩니다.
이거 이제, 이제는 미니님, 예, 예, 이
우수한
예.
노래를 최애곡으로 연습을
학생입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시면 좋은 성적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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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 오늘 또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네.
진짜 이제 자신감 있게 어, 노래하십시오.
네.
네, 자신감 있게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다음, 뭐, 다음에 이제 노래 자랑하면 그때 참여해 주십시오.
파이팅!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네.
예.
오늘 전화 좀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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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오늘은 세 분 다
아니,
와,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아, 미니님도 너무
네.
네네,
잘하시는구만요.
오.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복습을 또 해봐야죠.
예. 자, 그러면은 오늘 배워봤던 부끄부끄 선생님과 함께 복습 들어갑니다.
네.